인권 옹호 등 그 밖의 업무에 관한 사무를 관장함으로써.
이 야당 의원들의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전부 비동의를 하면서 자신의 청문회를 자신이 스스로 방해하고 있지 않느냐.
No 자료, no 증인이 마치 유행처럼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제 위치가 바뀌니까 추론안불이 되고자 하는 것인지.
증인도 no, 자료 제출도 no. 이게 지금 국무위원으로서의 자질뿐만 아니라 사실상 국회의원으로서의 자질도 저희들이 의심스럽습니다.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인사청문법을 보면 후보자한테 자료를 요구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그 인사, 분명히 인사청문회법 그 십이 조를 보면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기타 기관한테 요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를 후보자한테 내놔라 말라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놓는지 안 내놓는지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은 사실 후보자한테 할 얘기는 아닌 거거든요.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사실 뒤에 배석하고 있는 기관들한테 해당 기관에 얘기를 해서 자료를 제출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는지 하셔야 되는 것이지.
위원장한테 촉구했잖아요. 위원장한테.
그 위원장한테 말씀하시는 거지만
위원장한테 자료를 촉구했잖아요.
이상하게
말씀하시는 거지만 그동안 계속 후보자한테 왜 제,
아니 뭘 또 감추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오히려 클리어하게 밝히고
한번 이야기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아, 나 일 분만 좀.
이게 원하는 거 아닙니까?
의혹을 해소하고 나가는 게 더 좋지 않아요?
그 간단하게 제출하신 자료도 안 주니까 하는 얘기
잠깐만.
아니 공익재단 얘기를
아니에요.
잠깐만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하고 빨리.
아, 참. 아, 추미애 장관 이 후보자가 이렇게 답변이 왔다고 회의돼서 없다고요.
예, 제가, 아, 제가 분명히 후보자에게 관련 자료를 충실하게 제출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오전까지 제출하라고 했기 때문에 오전까지 제출 안 하면 그 제출하지 못하는 이유를 해당 위원님께 성실하게 답변 드리라 했습니다. 그러면 됐고요. 오후에 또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게 있으면 하세요.
아니 위원장님, 아니 위원장님 지금 장제원 의원 제기하는 문제는 그게 아니죠.
회의 진행은 제가 합니다. 지금 그 얘기죠. 지금 후보자에게 답변을 듣자는데 후보자가 답변을 무슨 답변을 하겠어요?
의사 진행의, 의사 진행의 원활함을 위해서 본인이 낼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답변을 들어달라는 겁니다.
후보자가 무슨 답변을 하겠어요?
아니, 그거를 왜 위원장이 예단을 하십니까?
아니 위원회 인권은 본인이 제일 잘 알죠.
참, 내 정말 <laughs> 참.
왜 위원장이 예단을 하세요?
이미 답변서가 갔고 이미 답변서가 갔고 답변 <laughs>
후보자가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답변을 듣고 싶은 겁니다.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아니 위원장님.
예.
일억 이상이 거래된 것은 자료가 없더라도 경험칙으로 보면은 기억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후보자도 답변해 주는 것이 바람직하고 한국당 의원들이 요구하는 것은 옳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런데 보니까 우리 여상규 위원장님이 끝물에 너무나 사회를 잘 보셔서 제가 존경을 표합니다.
어, 위원님들 개별적으로 요구하신 자료에 대해서는 어, 제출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제출하겠고요. 할 수 없는 것들은 왜 안 되고 있는지를 소상하게 의원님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